월간 시사문단 이천이십 년 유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삶과 뫼비우스 띠. 시 박영관, 낭송 김미희. 똑딱똑딱 모든 시간이 그제야 멈췄다. 이차적 시각에서 시작과 끝의 구분이 사라진 그는 뫼비우스처럼 순간이 멈추었다. 일부. 삶은 새삼 깨닫는 순간에 뫼비우스처럼 굳어버린다. 붉은 어둠이 내린 것도, 환한 새벽 동이 트는 것도, 저녁에 친구와 밥을 먹었을 때조차 삶의 가장 큰 기쁨이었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된다. 이 부. 커피를 마실 수 있었던 때가 행복이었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늘 옆에 있던 친구가 이렇게 소중하고 그립다는 것을 알게 되는 삶의 현장이 내 마음의 현장이다. 우두둑 뚝딱. 삼 부. 삶은 순간의 띠를 멈추게 하고 자로서 생각을 멈추게 하는 소중하다는 것, 행복하다는 것, 기쁘다는 것, 그리고 사랑한다는 것. 이것이 삶의 가치 있는 일상이라는 것을 이제야 깨닫는다. 이렇게 막힌 세상에서 뫼비우스 띠를 걷어내는 시간의 멈춤으로.